오늘 찾으신 말씀은 시편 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팔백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팔백십 페이지 시편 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아, 기독교인들이 교회를 떠나는 데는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 코로나 시대에는 더욱더 그렇죠. 교회를 통해서 바이러스가 전파되기가 쉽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교회를 나오지 않은데 그런 것들이 또 자연스럽게 어, 교회를 떠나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 또 어, 집단 감염이 일어나는 것들이 주로 교회에서 많이 일어나다 보니까 또 사람들이 그 교회를 미워해서 또 그곳을 떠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코로나 시대 이전에도 믿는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는 일들은 너무나 많죠. 그죠? 뭐 사람들에 대한 상처, 혹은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사람들, 혹은 그렇지 못한 목회자 등등. 이유는 당연한 다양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모든 이유 가운데에서 이것들은 그냥 겉으로 드러나는 것뿐이에요. 솔직히 모든 교회를 떠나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엔 공통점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신앙적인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꾸는 그 과정을 성공해내지 못한 겁니다. 교회에 왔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영적인 부분에 관심을 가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관심을 가지고 교회에 와서 말씀을 듣고 같이 지내다 보면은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는 계속해서 의문점들이 생기기 마련이에요. 어떤 사람은 육신적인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내가 이렇게 주님을 계속해서 섬기고 내가 예배를 드리는데 왜 나는 내가 생각하지, 내가 기대하는 복을 받지 못하는가? 왜 계속 사업은 잘 안 되는가? 실제로 이런 것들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경우도 있죠.
그러나 이러한 것도 사실은 질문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과연 물질의 복과 얼마나 관련이 있는가 라는 그러한 질문이 될 수 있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질문에서 해결점을 찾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령 우리나라를 구한 이순신 장군 시대에 예수님이 없었는데 그러면 이순신 장군이 예수님을 안 믿었다는 이유만으로 지옥에 가야 된다라는 것은 내 입장에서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말이죠. 전 실제로 이런 사람도 봤거든요. 그리고 뭐 아이가 태어났는데 태어나면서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요. 그리고 아기가 아직 복음을 듣지도 않았고 아무런 죄를 짓지도 않았는데 아이가 태어나고 죽는 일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사람들은 question mark가 생기는 겁니다. 신앙 question mark. 아니 왜 이래야 되는가? 과연 하나님은 선한가? 과연 하나님은 존재하는가에 대한 그러한 의문을 사람들은 교회로 오면서 다들 가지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물론 이러한 모든 질문에 대한 해답을 완벽하게 가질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해답을 얻었다고 믿는 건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복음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을 흡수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지 모든 것을 깨닫진 않아요. 그러나 또한 교회를 찾아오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이러한 질문이 해결이 되어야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는 중요한 것은 이러한 사람들이 믿음이 부족한 사람들로 여겨야 되는 것이 아니라 나중에 더 깊은 믿음을 가지게 될 자로 여겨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모세가 어, 계명을 받잖아요. 근데 나중에 계명을 받고 내려왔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하도 내려오지 않으니까 이제 자신들을 이끌어낸 신을 형상을 만든 겁니다. 여러분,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굉장히 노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전히 진멸시켜버리려고 하죠. 근데 모세가 하나님을 탁 가로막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께 뭐라고 말씀드리죠? 하나님, 잠시만요. 당신께서 지금 이 백성을 다 죽여버리면 우리가 떠나왔던 저 땅 애굽 백성들이 당신이 능력 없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이 우리에게 분노해서 우리를 모두 죽여버리면 저기 있는 사람들이 당신이 자신의 백성을 인도로 해내고 자신의 백성을 미워해서 모두 죽여버린 신이라고 비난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을 딱 가로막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고 중재를 하며 하나님을 막아서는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건 이 기도 안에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 들어갑니다. 하나님을 그냥 막는 것이 자신의 뜻대로 자신이 원하는 기도가 아니라 무엇을 보호하죠? 하나님을 보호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고 싶은 마음이 당연히 있었겠죠. 그러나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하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을 단순히 살려달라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보호하는 거예요? 하나님, 당신의 사랑함이, 당신의 자비로움과 당신의 은혜가, 그리고 당신의 성품이 문제가 있다고, 부족하다고 세상 사람들이 여길까 내가 두려우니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절대 죽이지 말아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이 무엇이죠? 변호인입니다. 변호인. 저는 제가 목회자가 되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살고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것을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해요. 변호인이다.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품이 훼손되지 않도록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하지 않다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사람들은 계속해서 공격하죠. 궁금증을 가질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교회를 떠나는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뭐라고 했죠? 본인 가운데 있는 신앙적인 생각은 있는데 그 question mark가 해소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입술에 무엇을 담을지 지혜롭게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이유가 여러분, 우리 자신을 살리는 것 말고도 우리 이웃을 그리고 우리 같은 성도들을 살리는데 사용되어진다는 겁니다. 물론 요한은 교회를 떠나는 자들은 사실은 그들이 애초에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다시 말하면 요한이 강조하는 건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자가 주님을 떠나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것 자체가 그들이 사실 처음부터 우리 형제가 아니었다는 것을 증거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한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당연히 그럴 수 있어요. 요한은 사랑의 사도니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그 누구보다도 많이 받고 또 그걸 전파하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맞는 말이고 일리 있습니다. 또한 성경은 시대가 지날수록 점점 배교하는 일이 많아진다고 하죠. 믿는 자가 다른 자를 고발하는 일들이 일어난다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다시 말하면 시대가 갈수록 그리스도인들이 설 자리는 좁아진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의 성도가 교회를 떠나는 것을 아, 성경이 예언했으니까 이들은 가짜니까 하고 여러분 떠나보내는 건 정상적인 마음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나는 이 모든 세상 사람들이 믿음에 이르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런 일이 일어난다고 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으로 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떠나고 자신의 가지고 있는 질문과 궁금증을 주님 안에서 풀어내지 못하는 사람을 보면서 안타까워하고 그들을 위해서 행동하고자 하는 열정이 우리 가운데 항상 남아있어야 돼요, 여러분. 어, 쟤는 가네? 잘 가, 난 안 가. 난 믿음이 있거든. 여러분, 이게 믿음의 어, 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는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잘 선다면 저는 하나님을 변호하는 일을 정말 잘하는 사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을 정말 잘 변호하는 변호인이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요. 사람들은 계속해서 궁금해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공격할 겁니다. 아니, 왜 의인은 고통을 받아야 하나? 왜 오랫동안 믿어도 가난을 벗어날 수 없는가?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 가운데에서 말씀을 의지하고 이것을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말이에요. 말씀을 묵상한다는 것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뭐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걸 다 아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잖아요. 하나님이 선하신 분인 걸 알잖아요. 그 사랑을 알잖아요. 그러면 그 사랑이라고 하는 그 렌즈를 통해서 세상의 일을 바라보고 그 고통과 어려움을 사랑과 희망으로 다시 바꿔서 재해석하고 사람들을 위로해 줄 수 있는 능력이 나와야 됩니다. 말씀 묵상을 왜 해야 됩니까? 여러분, 이 능력을 사용하기 위해서 아니겠어요? 더 지혜로워지고 더 많은 것을 깨닫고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는 그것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는 주님을 분명히 알고 있기 때문에, 주님의 사랑이 무한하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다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겁니다. 선한 방식으로 말이죠. 가끔 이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그 막 그 판사 앞에서 죄인을 변호하는 사람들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 변호인이라는 관점으로 볼 때 제일 힘든 변호인이 누굴까요? 뭐 많이 봤으니까 알잖아요. 변호가 거의 불가능할 만큼 죄가 많은 사람을 변호하는 변호인이 가장 힘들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사실은 우리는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변호할 때 우리는 굉장히 자신감이 있어야 되고 우리는 그렇게 막 힘들어하고 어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변호하는 일은 여러분 굉장히 쉬운 일이거든요. 하나님이 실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부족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세상이 코로나 때문에 힘들고 많은 사람들이 질병에 걸려서 고통스러워하는 상황 가운데 있어요. 여러분, 이 상황이 있다고 하나님의 선하심이 선하지 않은 것이 되는 것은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분은 항상 선하시고 또 그 뜻 가운데에서 그가 행하시는 일들이 있어요. 우리는 그 렌즈를 통해서 계속해서 바라봐야 되고 해석해줘야 되고 사람들에게 도전을 심어줘야 됩니다. 그리고 희망을 줘야 되죠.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변호인이 되기 위해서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그것은 변호를 잘하는 능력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확고한 신뢰예요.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이것을 가진 변호인이 최고의 하나님의 변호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시편 십삼 편인데 그 시편 십삼 편의 기자가 지금 기도를 한단 말입니다. 그죠? 근데 처음에 기도의 시작이 어떻게 되죠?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지금 시편의 기자의 기도의 시작이 굉장한 극심한 고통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원수로부터 굉장한 위협을 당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러나 결론적으로 이 기도의 마침은 어떻죠? 오 절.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시편 기자가 두려움으로 시작했다가 기쁨으로 기도를 마칩니다. 시편의 기자가 어떻게 이렇게 마음이 바뀔 수 있었을까요? 그 자세히 조금 말씀을 보자면 오늘 사 절을 한번 보면은 내용이 나오죠. 사 절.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지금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기도를 드리면서 이 시편 기자가 그 이유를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유가 무엇과 굉장히 비슷하죠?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재하면서 드렸던 그 기도 말이에요. 내가 망하는 게 아니라 누가 망한다고요? 하나님 당신의 성품이 상처를 받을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욕먹는 게 아니라 누가 욕먹어요? 하나님 당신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고 미워했다고 당신이 욕먹을 거예요.
지금 시편 기자가 비록 뭐라고 내가 나의 원수가 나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라는 기도를 드리지만 시편 기자는 사실은 내가 이 전쟁에서 이기기를 원하는 기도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시편 기자는 지금 내가 지는 것을 통하여서 원수가 하나님을 이겼다 할까봐 두렵습니다. 내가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흔들리는 모습으로 인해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라는 시편의 기자의 고백인 거예요. 모세와 이 시편 기자의 동등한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주님, 내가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게 해주세요. 주님, 내 대적들에게, 내 원수들에게 제가 복수를 할 수 있게 해주세요. 내가 성공하게 해주세요라는 기도입니까? 여러분 표면적으로 그렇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 시편 기자와 모세가 두려워하는 것은 혹시라도 내가 죽을까봐, 혹시라도 내가 망할까봐, 혹시라도 내가 위험에 처할까봐 하는 두려움이 아니라 혹시라도 하나님의 성품이 공격받을까봐, 혹시라도 하나님의 이름이 훼손될까봐, 혹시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하다고 세상 사람들이 말할까봐 두려움에 쌓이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기도의 시발, 시발점이 되는 거예요. 내가 죽을까봐가, 내가 어떻게 곤경에 처할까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에서 떨어지게 될까봐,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하다고 여기게 될까봐. 여러분, 믿는 자들이 두려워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뭐가 부족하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그런데 우리의 삶을 통해서 혹시라도 나오는 것이 하나님의 성품을 훼손할까? 하나님을 부족하게 말하지 않을까, 사람들이. 여러분, 이것이 두려워하는, 이것을 두려워하는 그 마음을 가지는 것이 여러분 신앙의 기본 자세인 거예요. 과거에는 하나님을 향한 공격이 있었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냥 우리 가운데에서 우리가 전쟁을 승리하게 하는 것, 그죠? 우리가 원수를 이기는 것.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 자체가 하나님이 그 자체고 이스라엘이 아닌 이방인 자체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기 때문에 과거에는 그것이 전쟁으로 드러났어요. 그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것과 동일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는 단순히 전쟁에서 실패했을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들이 회개하고 나면 그들에게 나오는 열매는 전쟁에 대한 승리예요. 이것은 매우 단순한 구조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알아야 하는 것은 그것이 하나님을 믿어야 살 수 있고 인생을 성공한다는 키워드가 아닌 거죠. 무엇이죠? 하나님의 뜻이 세상에 알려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가를 그들을 통해서 드러내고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를 그 아무것도 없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를 안겨주면서 세상에 보이는 것이 그 전쟁의 승리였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던 시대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그 전쟁에서 승리를 해요? 그들은 너무나 단순했어요. 그 시대 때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서 내가 핍박을 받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거고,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는데 핍박이 하나도 없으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그 시대였어요. 그 당시는 그랬거든요. 왜냐하면 그 성령의 일로 너무나 능력들이 폭발적으로 일어나고 그리고 가시적인 하나님의 은사가 믿는 자들에게 드러나다 보니까 그 당시에 높은 지위에 있었던 서기관과 그 바리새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박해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 힘이 너무나 커지니까 정치적으로 그들이 힘을, 힘을 뺏기게 될까 봐 말이죠. 그런 시대였어요. 믿는 자가 핍박을 받으면 믿는 거고 핍박을 받지 않으면 안 믿는 거고. 여러분, 그러면 과연 오늘날은 어떨까요? 오늘날 말이에요. 우리나라의 기독교 인구가 약 천만 명을 넘어섭니다. 훨씬 넘죠. 여러분, 그러면 뭐 박해를 당하겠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주류 종교가 기독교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를 믿는다고 해서 박해를 받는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무슨 믿지 않는 자들과 진짜 칼 들고 뭐 전쟁하는 구약 시대입니까? 그런 시대도 아니잖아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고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되겠어요? 하나님의 일이 눈에 보이는 일들로 가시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주 지난 과거였다면 이제 오늘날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일들로 일어납니다. 과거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찾아오면 믿는 자들이었지만 이제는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들이 교회를 채울 수도 있는 시대예요. 예전에는 성령의 일들이 가시적이고 폭발적으로 일어났지만 오늘날에는 성령의 일이 눈에 보이지 않고 세밀하고 작은 일들로 일어납니다. 여러분, 믿고 기도하고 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사를 눈에 보이도록 주는 시대가 아니에요. 물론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곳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만 이렇게 복음이 많이 전해진 곳에선 마귀가 눈에 보이지 않는 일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성령의 일을 눈에 보이지 않는 일에서 훨씬 더 많이 사용하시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기도한다고 기도가 쉽게 이루어지지도 않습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막 구한다고 해서 여러분 쉽게 받을 수 있는 시대도 아니에요. 가시적인 것들이 많이 없어지고 있죠. 여러분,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쓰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를 사용하길 원하는 겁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날 찾아오는 수많은 이성적인 논리들과 그러한 곳에서 생기는 전쟁이라는 걸 여러분 알아야 돼요.
제가 옛날에 어떤 자매와 같이 이렇게 모여서 교회에서 나눔을 할 때가 있었는데 그 자매가 그러더라고요. 자기 가족들, 친척들 가운데 모임을 하다가 이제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복음을 전할 틈을 얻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친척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예수님이 가롯, 가룟 유다, 모든 제자들과 같이 있을 때 가룟 유다가 죄를 지을 걸 이미 알고 계셨는데 왜 예수님은 가룟 유다를 사랑하고 그를 구원하지 않으셨냐라는 그런 질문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굉장히 일반인이 하기에 굉장히 수준이 높은 질문이지 않습니까? 왜? 왜 제자들 다 구원하고 했으면서 가룟 유다가 죄 지을 것도 알았으면서 왜 예수님은 그를 사랑하고 죄를 짓게 안 하시고 그를 회개하지 않게 하고 그를 구원하는 힘이 왜 모자랐냐라는 이러한 질문이에요. 여러분들은 이런 질문에 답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과거에는 단순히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에 대한 시험이었다면 여러분, 이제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 아는 시대인 거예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성경을 읽는 시대가 오늘날 시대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단순히 전하는 거에서 사람들이 믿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시대 가운데에서 여러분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거냐는 겁니다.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말씀을 계속해서 깊이 묵상하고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렌즈를 통해서 해석하기를 여러분 멈추면 안 돼요. 정말 지혜로워져야 됩니다. 저 가끔씩 사람들이 물어볼 때가 있어요. 책을 많이 읽으시냐고. 그럼 전 이야기합니다. 성경책 말고 아무것도 안 본다 그래요. 솔직히 성경책을 가장 많이 보고 다른 책도 보긴 하지만 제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말씀을 그만큼 좋아하고 말씀 가운데에서 제가 깨닫는 바를 세상 사람들에게 어떻게 표현할지를 날마다 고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야 언제든 질문이 찾아왔을 때 사람들의 마음에 있는 그 신앙적 question mark를 해결해 줄 수 있어야 된다, 있어야 되니까요. 그렇게 해서라도 그들이 해결이 되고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것이야말로 복음을 전하는 일 아니겠습니까? 인생에 그런 일들이 몇 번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날마다 그러한 시험을 찾아올 수 있어요. 우리 자녀가 언젠간 그런 걸 물어보겠죠. 언제 저에게 상해가 그러더라고요. 예수님 믿으면 천국에 간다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어, 그러면 도둑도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가냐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질문이에요? 여러분, 그런 질문들, 세상에 오는 그런 질문들 올 때마다 그냥 믿어라고 얘기하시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전하기 위해서 말씀을 깊게 묵상하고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날마다 어떠한 질문이 올지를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 올지 모르는 몇 번의 그 말씀을 전할 기회를 여러분 놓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첫 번째라면 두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시편 기자의 마음에 변하는 터닝 포인트를 보면 되죠. 오늘 본문 말씀 오 절 한번 보겠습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시편 기자가 기도가 이루어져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드리면서 기뻐하는데 그 마음의 터닝 포인트가 어디 있습니까? 바로 오 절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리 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변호인이 가져야 되는 가장 중요한 덕목이 뭐라고 했습니까? 능력이 아니라 믿음이라고 했죠. 그분은 부족하지 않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그 싸움은 승리하거든요. 여러분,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게다가 우리가 진짜 만약에 변호인단으로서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간다면 그것을 판단하는 판단자는 또 누굽니까? 여러분, 하나님이에요. 이보다 완전한 전쟁은 없어요. 우리는 거기에 숟가락을 얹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먼저 가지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한테 하나님이 그렇게 믿음을 바라시는 거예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시대 때에 와서 우리한테 복음을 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라고 하지 않았어요. 이미 예전부터 하나님께서 백성을 삼으실 때 믿음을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봤습니다. 아브라함이 예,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았을 때 성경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라고 얘기해요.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어떻게 믿었다고요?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구십구 세에 다시 너 백 세에 나올 거야. 너는 네 아비 친척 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지시할 땅 이름도 안 가르쳐줬어요. 무엇으로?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계속 믿음이라고 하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왜 기독교가 진리입니까? 우리가 신을 위해서 신을 막 감동시켜서 노력하지 않아요. 그렇게 하고 신에게 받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는 일꾼이에요. 일꾼. 그냥 일을 하고 삯을 받는 거예요. 이런 종교는. 내가 신을 감동시키고 내가 신을 위해서 노력하고 내가 힘써 일해서 하나 그 신에게 복을 받는 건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무슨 종교입니까? 여러분, 세상에 나가도 그래요. 세상에 나가서 누구 밑에서 열심히 일해도 돈 받아요. 삯을 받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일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았는데 이 모든 죄사함을 받는 자가 복이 있도다 다윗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삯을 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이 그냥 어, 나, 내 주인은 되게 은혜로워. 내 주인은 나에게 모든 걸 베풀어 주셔라는 그 믿음을 가진 그 종에게 모든 것을 다 덮어주고 그들에게 다시 삯을 주는 이것을 받는 자들이 은혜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들이 왜 은혜를 찬양하고 기뻐하겠어요? 내가 죄가 있고 내가 부족하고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한 것은 없지만 그 하나님은 내가 그분이 선하다는 것을 믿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날 구원해 주신다는 것을 내가 믿으니까 그분이 그냥 날 깨끗하게 하더라고. 그분이 나를 완전히 새롭게 하더라고. 그분이 나에게 모든 것을 주시더라고. 여러분, 그래서 복이 있는 거잖아요. 그것이 다른 거잖아요. 로마서의 주제가 그것 아닙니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자들. 그래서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주님을 믿는 그 믿음 가운데에서 올바로 서고 말씀을 날마다 기뻐해서 세상 사람들의 그 부족함을 탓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할 틈을 얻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준비해서 복음을 전할 때가 왔을 때 아우, 이거 어떻게 말하나가 아니라 아, 됐다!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준비했는데 말할 기회가 왔구나. 여러분, 이런 신앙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